霹靂一閃。
소리만 들어도 설레는 그 시절의 게임 건물부수기. 이전에 소개한 후레쉬맨 게임이 점점 지겨워질 때쯤 갑자기 혜성처럼 등장한 게임이 있었으니 짧은 게임 진행, 확실한 타격감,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게임 방법까지, 보스를 못 잡고 수업 시간이 끝나는 후레쉬맨과 달리 언제든 게임이 끝나는 건물 부수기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컴퓨터실의 인기 게임이 되었죠. 오늘은 건물 부수기의 과거와 현재는 어떤 모습일지 게임 동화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부수기, 이하 건뿌는 단계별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방식이 아닌 단판으로 진행되는 게임입니다. 당시 건물 부수기는 초딩들의 경쟁심에 불을 질렀는데요. 이때 친구들끼리 자존심을 걸고 더 오래 생존하기 등의 내기를 했었죠. 막기 지속시간, 필살기 타이밍 등 알파고급 치열한 계산을 해가며 건물 부수기를 했었는데, 만약 내가 먼저 죽으면 필살기를 친구한테 시전하곤 했었죠. 건물 부수기의 인기가 오래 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버전이 많았어요. 사나이의 가슴을 웅장하게 했던 이누야샤 버전을 시작으로 번개 버전, 원피스 버전, 마시마로 버전 등 각종 캐릭터들을 패러디한 황당한 버전들이 다양하게 출시되죠.
어? 부처 버전도 있는데요?
부처 버전은 사실 버전이 아니라 건물 부수기를 클리어하면 나오는 이 스테이지인데 일 스테이지를 없애고 이 스테이지만 가능하게 만든 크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처 버전에 담긴 이야기뿐 아니라 건물 부수기는 스토리도 존재하는 게임인데요. 자, 이렇게 건뿌는 한동안 인기를 끌다가 지금은 보기도 힘든 치즈 등갈비처럼 시대의 한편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어느덧 이천이십 년, 무려 십 년이 넘게 흐른 지금 간혹 최신 사양의 컴퓨터로도 건물 부수기를 플레이하려는 고이다 못해 증발해버린 변태들도 있는데요. 요즘엔 창모드로 플레이하지 않으면 렉이 걸린다고 하는데 이걸 이렇게 조그만 화면에서 한다고? 진짜 이건 변태 인정. 그런 분들을 위해 모바일로 출시된 비슷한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로얄 블레이드인데요. 이 게임 직접 플레이해보니 건물 부수기와 다른 점은 그래픽 변화, 무기 구매, 무기별 필살기, 이것 말고는 딱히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십 년 동안 가장 달라진 점을 굳이 꼽자면 음... 과금?
지랄들 하고 있네, 이 씨발 새끼들.
자, 오늘 이렇게 건물 부수기의 과거와 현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모바일로도 건물 부수기가 있었다는 건 저도 우연히 알게 되었는데 오랜만에 플레이해보니 추억이 돋고 좋았네요.
어? 요즘 애들은 그 게임을 스마트폰으로 한다고? 하, 라떼는 말이야. 아, 너 일로 앉아봐. 어? 얘기 좀 해봐. 들어봐. 어? 라떼는 말이다. 이 게임이란 건 키보드 하나하나를 눌러가면 그